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7일 금요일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69일차입니다. 인간이 그리는 무늬, 오늘 읽은 단락은 내 털 한 올이 천하의 이익보다 소중하다 입니다. 이 부분 오늘도 읽고 요약하고 느낀 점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추 전국시대에 양주라는 철학자가 있었어요. 맹자에 의하면 양주는 털 하나를 뽑아 온 천하가 이롭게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인물이에요. 맹자는 양주에게는 군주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라면서 위하주의자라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맹자는 사회를 구성하는 개개인들의 건강성이 오히려 사회 전체의 건강성을 담보한다는 것을 권가했습니다. 미셸 푸코라는 철학자는 근대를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근대성을 넘어서는 새로운 인간형을 지향하지요. 새로운 인간형이란 스스로 윤리의 입법자가 되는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인간형을 말합니다. 푸코가 보기에 근대인은 종속적 주체입니다. 푸코는 새로운 유형의 인간은 이와 다르게 능동적이고 자율적인 주체여야 한다고 봅니다. 푸코가 말하는 능동적 주체는 어떤 외적인 가치나 원리에 기대어 살지 않아요. 푸코는 이런 능동적 주체로 재탄생시키려는 과정에서 자기 배려라는 말을 제시합니다. 이 자기 배려는 양주의 위화와 딱 들어맞습니다. 비로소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겁니다. 한국 현대사의 독특한 사상가인 함석헌 선생은 자기의 도덕을 지킨 사람이 우리의 도덕을 비로소 지킬 수 있다. 자기의 정의를 지키는 사람만이 비로소 우리의 정의를 지킬 수 있다고 하셨어요. 자기가 먼저 혁명되지 않고서는 어떤 혁명도 불가능합니다. 노자가 보기에 천하보다도 자기 자신을 더 위하는 사람이라야 천하를 맡을 수 있습니다. 양주나 푸코나 노자나 모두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양주의 털 한 올이나 노자의 자신을 귀하게 여기기는 오히려 우리 각자에게 개별자의 해방, 주체의 자율성과 능동성 회복, 신체성의 가치 회복, 구체적 일상에 대한 가치 부여가 가능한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이 분명해요. 우리에 갇혀있던 나를 비로소 해방된 존재로 살 수 있게 해주지요. 자기 몸을 천하만큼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덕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하를 자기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덕 대신에 이념이 있어요. 자기를 위하는 사람이 윤리적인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거대하고 보편적이고 추상적이고 진리로 치장하는 것들에 속지 마세요. 진실은 자기의 덕에 있어요. 자기 덕을 관리할 힘, 관심, 이것이 여러분을 윤리적이게 하고 행복하게도 하고 심지어는 사랑스럽게도 하고 돈도 벌게 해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이 부분이 총 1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읽어보면서 생각에 생각을 좀 많이 더 해본 것 같습니다. 느낀 점을 적어봤는데요. 아는 것이 많아질수록 모르는 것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깨닫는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지식, 이념에 대한 생각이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주입식으로 학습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 최 교수님이 던진 양주의 위화, 푸코의 자기 배려, 노자의 자신을 아끼고 귀하게 여기는 일을 계속 되뇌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행복의 기준을 보통의 지식이나 이념들에 둘러싸여 깊게 고민하지 않고 남들이 정해놓은 것을 따라갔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행복하지 않았고요. 아마도 내가 없어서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나 자신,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서서 나를 위해서 살아가야 가족들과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책을 읽고 이렇게 다양한 생각을 하면서 행복은 정말로 멀리 있지 않고 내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여러분도 오늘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일, 그리고 행복이 무엇인지 한번 묻고 깨닫는 시간, 하루를 보냈으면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